미국과 우크라이나 재건 계획에 대한 부분 젤렌스키가 일단은 기본 사항 합의했다니까 곧 뭐 종전이 되고 이제 휴전이 되거나 종전이 되거나 전쟁이 끝날 가능성이 있다라고 느끼는 거잖아요. 그러면 재건주가 움직이는 게 맞는데 지금 누구하고 기본 사항을 합의했어요? 미국하고 있잖아. 그걸 생각하시라는 거야. 아, 있지. 상지건설이 상한가 간 거는 그거는 그 세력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고요. 자금 만들어내기 위해서 움직이는 그런 상황도 있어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건설주 움직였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제가 얘기하는 거는. 기본사항을 누구하고 했냐면 미국하고 했잖아. 그래서 모든 부분은 미국이 쥐고 있는 거야. 한번 보세요. 전쟁이 끝났어. 전쟁이 끝난 부분에 모든 사회적 기반을 미국이 지금 주도하게 되는 거잖아. 맞죠? 그죠? 우리가 일본 봐봐. 일본 완전 원폭당하고 다 폭격당하고 다 부서져가지고 그 재건에 대한 부분을 누가 했어요? 미국이 했잖아. 다른 나라가 했어요? 미국이 했잖아. 맞죠? 그죠? 그리고 우크라이나 저렇게 됐는데 유럽에 있다라고 치더라도 모든 부분을 쥐락펴락하는 것은 미국이잖아. 그러면 미국에 맞게끔 우크라이나를 재건할 거예요. 진짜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핵심을 찾고 여기에서 어떤 종목을 사야 진짜 큰 수익이 나는지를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 있다니까요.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자, 이제 그러면은 제가 얘기를 할 테니까 요 얘기 한번 쫙 조금만 들어요. 이런 것들이 복선을 깔리고 있는 거야. 그리고 제가 12월 달에 왜 저기를 해야 되는지, 숨고르기가 들어가고 그때 뭘 해야 되는지를 이제 알려드릴 테니까 요거 얘기하고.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분명히 복선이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런 것들을 이해를 못해서 그래요. 자, 그럼 짧게 한번 설명을 드릴 테니까 조금만 들어봐 주세요. 그냥 재미있는 얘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시장 재미없어요. 저는 재미없어요, 시장. 그냥 갖고 있는 것만 계속 갖고 있는 거야. 아니, 바꿀 게 있어야지 뭘 해먹지. 예. 갖고 있는 거 잘 빠지지도 않아. 그리고 올라와. 제가 갖고 있는 거 뻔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대표적인 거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거 팔 거야?
아, 이거 별로 할 일이 없어. 그죠? 할 일이 많으면 이상한 거지. 할 일이 많으면 단타 치는 사람들이고. 할 일이 많으면 이제 건설주 쫓아다니는 거지. 오늘 같은 날. 그치? 네, 오늘 이런 얘기도 나왔으니까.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꺼내놓은 거예요. 다 한번 들어보세요. <laughs> 대장님이 재미없어요. 맞아요. 재미있으면 이상한 거야. 재미있으면은 조급한 거야. 시장에 할 일이 별로 없어야 돼. 그냥 올라오는 대로 팔아가지고 현금 좀 갖고 있고. 현금을 왜 갖고 있어야 돼? 1월달 준비하느냐고. 12월달에 그 성장 섹터 사놓으면 되는 거니까. 얼마나 간편하게 주식 투자를 해. 조금 더 여유롭게 하면 되는 거지. 자, 이제 한번 잠깐 들어보세요. 일본은 누구하고 전쟁했어요? 미국하고 전쟁했죠. 그래서 일본의 재건에 대한 부분을 누가 했어? 우리나라가 했어요? 영국이 했어? 프랑스가 했어? 미국이 했잖아요. 맞아요? 그죠? 일본의 재건은 미국이 했잖아. 아닌가? <laughs> 맞아요, 일본. 요게 이해가 돼야 돼요. 그래야 우크라이나로 넘어갈 수 있거든요. 자, 봐보세요. 일본은 G3야. G3. G1이 미국, G2가 중국, G3가 일본이란 말이야. 옛날에는 미국이 G1, 일본이 G2였어. 그거 알아요? 일본이 G2였잖아. 그래서 한창 때 도쿄 있지요. 도쿄, 동경, 도쿄에 있는 땅을 다 팔고 그 돈으로 미국 전체를 산다. 미국 국토를 다 살 수 있다. 이렇게까지 기고만장했었다고. 맞아요? 그렇죠? 이런 얘기 들어봤어요? 네, 요거 중요해서 그래요. 그러면 금방 나타나요. 중요해서 그래요. 네. 그래서 일본이 기고만장을 하니까 레이건 대통령 프라자에다가 일본 불러다가 뭐라고 그랬어요? 네, 환율, 환율, 환율. 그렇죠? 엔화. 그래서 그거를 꽉 옥죄기 시작을 하면서 일본이 30년 불황, 그러니까 30년 침체로 들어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꽉 잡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의 힘이 굉장히 센 거거든요. 그래서 일본이 암만 세도 미국을 넘어가지 못했던 거야. 그렇죠. 프라자에 비해. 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맞습니다. 그죠? 호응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일본은 기를 써도 미국을 못 쫓아가는 거야. 왜? 그 사회적 구조를 미국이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이해가 되나? 그래서 모든 일을 할 때 일본이 껌뻑 죽는 거야. 딸랑이잖아. G2, G3였어도 마찬가지로 딸랑이잖아. 그렇죠? 그리고 미국을 등에 업기 때문에 기고만장하거든. 그래서 중국과도 한번 세게 나가는 거지. 왜? 뒷배는 미국 있잖아. 그렇죠? 이런 관계야. 사실은 우리나라보다 일본이 더 친해, 미국하고. 그건 알겠죠, 그죠? 그죠? <laughs> 그건 알고 있잖아요, 그죠? 자, 봐보세요. 우크라이나 재건을 누가 해요? 미국이 해야죠. 유럽이 해? 아니죠. 미국이 해야죠. 푸틴 대통령이 되게 힘들 거라고. 이런 얘기는 누구도 안 합니다. 지금 <laughs> 제가 또 국제관계학에 대한 부분에 그 일가견이 있지 않습니까? 또 제가 공부를 열심히 했습니다. 학교 다닐 때. 또 환율 전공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이 요번에 크림반도나 이쪽 획득할 수 있는 부분을 놓치게 되면은 완전히 전쟁 잘못한 거예요. 그것만이라도 얻었으면 다행인 거야. 차라리 전쟁 안 한 게 낫었지. 자, 봐보세요. 이제 유럽 지역에 그 러시아하고 붙어있는 이 우크라이나를 누가 조각을 해? 미국이 조각을 한다고. 우크라이나는 절대 러시아가 못 건드려, 이제부터요. 그죠? 그리고 우크라이나는 절대 미국을 넘어서지 못하는 거야. 미국, 아니, 넘어서는 게 아니라 미국을 벗어나지 못하는 거야. 그죠? 아예 가운데다 박아놨어. 신복을. 그렇게 된 거잖아. 거기에 사회 구조나 이런 것들을 다 바꿔놓을 거라고. 거기에 이제 우리나라 기업이 콩고물. <laughs> 얘네도 그럴 거 아니야. 아, 유럽식 방식의 그 주택을 선호할 거냐, 아니면은 한국과 같은 아파트 문화식으로 갈 거냐. 이런 것도 뭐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 부분에서는 오히려 그 미국의 입김이 훨씬 더 커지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진 상태가 돼버렸고요. 결국 그 모든 재건에 대한 여건은 미국이 쥐고 흔들 거고 나눠줄 거예요. 그 나눠주는 부분에서 얼마를 띄워오는지 거기에 목숨을 거는 게 아니라 그냥 콩고물 떨어지듯이 떨어져야 되는 거니까 한 게 아니라 미국과 협업을 할 수 있는 부분을 우리가 찾는 게 나아요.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저는 그 생각을 많이 했어요. 오늘 그 뭐 주식시장에서 보면서도. 그래서 제가 이전에 한번 말씀드렸었던 게 그거예요. 우리나라가 잘하는 일을 미국이 바란단 말이에요. 우리나라가 지금 조선을 잘하기 때문에 미국이 목매어 있는 것처럼. 그죠? 조선업에 대한 부분에 협업 이런 걸 목매어 있는 것처럼. 그러면 우크라이나를 처음에 딱 재건을 할 때 제일 먼저 들어가는 것은요, 도로를 까는 게 아니에요. 네, 도로를 까는 게 아니에요. 통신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뭐 일론 머스크가 인터넷, 그러니까 그 위성을 통한 통신에 대한 이 부분을 또 하겠지만은요, 전체적인 부분에 통신 여건을 쥐고 있는 나라가 몇 나라가 없어요. 우리나라에 삼성전자 있잖아. 그래서 버라이존하고도 우리가 계약을 했었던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의 혁신적 부분을 만들어가기 시작을 하면 훨씬 더 큰 거지. 그거는 미국이 지네가 하는 게 아니라 해달라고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같이 해가는 거예요. <laughs> 네, 네. 그렇죠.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큰 거예요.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에 방점을 찍고 큰 수익이 만들어질지 이거를 우리가 찾는 거지. 저는 좀 큰 그림을 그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제 방송을 들으면서 단타 친다라고 한다면 그거는 그 입장이 약간 다를 수 있어요. 정말 단타 잘 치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리고 단타에 대한 부분을 잘 이끌어가는 유튜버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런 부분이 관심 있으면 그쪽에서 보시면 되는 거고, 저는 인생 주식을 찾아가는 <laughs> 레인보우 로보틱 다음 거 찾아야지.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일단 60만 원이 가야 이제 그래도 뭐 인생 주식이 됐네 이렇게 얘기를 할 텐데 60만 원 갈까요? 그쵸. 그러니까 다음번 어디서 나올 건가 이걸 생각을 해봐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거를 담아놓고 주변에 나머지로 스윙 트레이딩하고 하는 거지. 그럼 이거를 어떻게 뭘 담을 건데? 저도 고민이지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 뭐 국 끓여 먹을 거야, 사골 끓여 먹을 거야? 계속 갖고 있을 거냐고. 언젠간 팔겠지. 그게 더 올라가지. 팔아도 더 올라갈 거야. 포스코 퓨처엠도 팔고 더 올라갔으니까.
그게 2000년대에 들어와서 첫 번째 인생 주식이었거든. 제가 한창 때 증권회사에 다닐 때 항상 1년에서 1년 6개월마다 하나씩을 골라냈어요. 그 골라낸 거 <laughs> 알려드려요? 건설주는 다 알잖아. <laughs> 건설주는 다 알잖아. 그런 거 말고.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 기본 계획을 일단은 미국과 기본사항을 합의했다라는 이 자체가 일단은 우크라이나는 미국 딸랑이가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일본이 미국 딸랑이가 된 것처럼 어쩔 수 없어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진짜 우리나라 스스로 일어난 거잖아요. 거들떠도 봤어요? 미국이 뭘 줬어요? 밀가루 줬지? 밀가루 줬지 뭐 해준 거 있냐고. 우리나라가 경제 개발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진짜 독특한 거지. 그렇잖아요. 그죠? <laughs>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조상을 잘 만난 거예요. 그 조상이 뭔 조상도 아니야. 바로 우리의 아버지, 할아버지. 정주영 회장이 있으니까 우리가 이 자동차를 지금 하고 있는 거지. 이병철 회장이 있었으니까 지금 반도체로 지금 저기지. 난리치는 거지. 안 그래요? 그런 분들이 진짜 그 선각자고 선지자지. 물론 이제 사업을 하다 보면은 이제 또 그 비정상적인 일도 있고 그렇지만은 어쨌든 모든 일이 그런 거잖아요. 그죠? 사실 그거 없었으면은 우리나라 지금 벤츠 타고 다닐 수도 있어. BMW 좋아요? <laughs> 지금 동남아 가봐봐. 다 도요타 자동차, 그 벤츠 뭐 이런 거 타고 다녀 얘네들. 왜냐면은 차를 못 만드니까. <laughs> 차를 못 만드니까. 안 그래요? 우리나라는 차를 만드니까 우리나라 차가 좋은데 벤츠 아 좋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차 못 만들면 벤츠 타고 다녔을 거야. 안 그래요? 그쵸? 세금도 싸고 그래서 더 쌀 수도 있어. <laughs> 가만히 한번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저기에는 저 힌트가 있는 거야. 저기에는 저 힌트. 그래서 오늘 움직임 부분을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핵심을 잡아야 될 것은 실제적으로는 뭐 건설 이런 것들이 있지만은 통신 섹터 들어가는 게 제일 클 거예요. 통신 인프라. 통신 인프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놔줘야 돼.
<laughs> 우리가 놔줘야지 그거. 그러면은 모든 부분이 그 전자 제품에 대한 여건에 이게 큰 건데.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건설 얻는다고 그러면은 그거 우리나라만 주겠어요? 프랑스도 주고 옆에 있는 나라 폴란드도 주고 다 줘야지. 걔네들도 다 지금 참전이 아니라 그 얘네들 무기 대주고 뭐 별짓 다 했는데 다 해줘야지. 미국도 해야 되는 거고. 그렇죠? 미국이 협업을 할 수 있는 이 부분, 미국이 우리나라에 필요로 해서 이렇게 딱 줄 수 있는 거, 요게 돼야 돼요. 요게 원전도 가능해요. 얘네들이 한다라고 한다면 원자력, 원전 그것도 가능해요. 그죠? 우리나라 기술력 있잖아요. 이런 거. 그죠? 아, 아파트 짓고 이런 거 우리나라가 잘 짓지만 다른 나라도 잘 지어요.